안녕하세요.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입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근본 소유자료는 서울 송파구 오금동 송파 두산 2부 아파트 34평형 경매물건으로 서울 동부지방법원 사건번호 2024 타경 881번입니다. 감정가는 11억 4천만 원이며 kb 부동산 일반 평가는 11억 7천만 원, 대지권 9평형에 전용면적 26평형, 분양면적은 34평형 아파트입니다. 1회 유찰되어 감정가 대비 80% 가격인 2차 최저가는 9억 1200만 원이며 입찰보증금 9120만 원에 2차 입찰은 2024년 11월 11일에 진행이 되니 투자에 참고하시 바랍니다. 서울 송파구 오금동 송파 두산 2부 아파트 경매물건은 5호선 계룡역 590m로 계룡초등학교와 보인 중 고등학교 북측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물건 현황입니다. 송파 아파트 경매로 진행 중인 송파구 오금동 송파 두산 2부 매물은 102동 14층으로 대지권 9평형에 전용면적 26평형, 분양면적은 34평형 아파트입니다. 감정가는 지난 2024년 3월 기준으로 11억 4천만 원이며 1회 유찰되어 감정가 대비 80% 가격인 9억 1200만 원을 최저가로 오는 2024년 11월 11일에 2차 입찰이 진행이 됩니다. 보증금 최저가 10%인 9,120만 원이니 투자에 참고하시 바랍니다. 송파 두산 2부 아파트 34평형의 KB부동산 시세를 살펴보면 일반 평가는 11억 7천만 원, 하위평가는 11억 원, 상위평가는 12억 원까지 체크되고 있습니다. 전세가는 6억 4천만 원에서 7억 1천만 원까지 확인되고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매각물건 현황을 살펴보면 두산건설이 시공하여 2019년 2월에 준공된 아파트로 2개동에 269세대가 입주하였습니다. 세대별 주차대수는 1.1대이며 경매물건은 최고층 28층 중 14층 34평형으로 방 4개, 욕실 2개의 계단식입니다. 이어서 권리분석입니다. 등기부등본상 말소기준 권리는 2019년 11월 15일에 설정된 MCI 대부의 근저당으로 채권 최고액은 7억 730만 원입니다. 채권자가 임의경매를 신청한 사건으로 등기부 채권 총액은 25억 5247만 원이며 낙찰로 모두 소멸되는 권리로 등기상 특이사항은 없는 듯합니다. 법원의 매각물건 명세상 조사된 임대차 관계없이 소유자 점유로 예상됩니다. 이는 명도시 인도명령 대상자로 협상과 법적 조치를 동시에 진행하여 한다면 원만하게 마무리될 수 있다는 의견입니다. 이어서 입찰가 산정입니다. 법원 경매를 통해 송파구 아파트에 입찰하기 위해서는 투자 목적과 낙찰자금 납부 계획을 포함한 운영 플랜이 중요할 듯합니다. 특히 송파구는 투기지역으로 대출 규제가 적용 중에 있으며 경매 경우 특례에 의해 자금 조달 계획서 제출 의무는 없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시스템을 통한 송파구 오금동 송파 두산 2부 아파트 34평형의 최근 매매 내역을 살펴보면 지난 2024년 8월에 25층이 11억 원까지 거래된 것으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인터넷 확인 매물을 살펴보면 송파 두산 2부 아파트 34평형의 매물호가는 102동 남서향 11층이 14억 원까지 체크되고 있습니다. 이를 참고하여 현장 방문 후 시세 및 수급 현황 그리고 송파 아파트 시장 분위기까지 잘 살펴서 투자 목적에 부합하는 합리적인 입찰가 산정으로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법원의 매각 사례를 살펴보면 서울 송파구 아파트 직전 6개월 매각가는 99%, 매각률 62%에 경쟁률은 8명으로 체크되고 있습니다. 서울 송파구 아파트 경매 진행 현황입니다. 근본 소개자료와 함께 투자에 관심 있는 분은 의뢰하시면 임장활동 후 권리분석, 물건분석, 시세분석을 통해 입찰 준비 보고서로 입찰 타이밍과 합리적인 입찰 가격대를 추가 안내드립니다. 부동산 경매 현장에 답이 있습니다. 이어서 위치도 및 구조도입니다. 이어서 현장 사진입니다. 근본 소개자료는 법원의 매각물건 명세서 및 인터넷 경매정보 사이트 자료를 참고하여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의 개인 의견을 면책 조건으로 안내드렸습니다. 투자에 대한 최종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으므로 투자 시 유의하시 바랍니다. 근본 경매 사건의 자세한 내용은 유튜브 화면 아래 더보기 버튼을 클릭하여 추가 자료를 체크하시 바랍니다. 경매 진행상황 및 낙찰 결과와 유찰, 변경 내용 등은 댓글을 통해 계속 안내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지금까지 서울 송파구 오금동 송파 두산 2부 아파트 34평형 경매 물건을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에 소개드렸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